여러분, 지방곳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제가 거들날 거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런 징조가 점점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는 지방정부의 곳간까지도 거들나지 않을까 진짜 우려스럽습니다. 솔직히 지방자치단체, 지방정부는요, 예, 이게 돈을 뿌릴 돈도 없거든요, 사실. 지방정부가 대부분 적자예요, 적자. 흑자가 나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화폐라는 게 생긴 거예요. 지역화폐. 쉽게 말하면 코인입니다. 코인. 예. 지역화폐라는 게 생기면서 마구마구 돈 뿌리기 시작했어요. 마구마구. 예. 뭐 경기도도 그렇고 세종시도 그렇고 전국에 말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백이십구 개, 이백이십구 개면 전체죠. 그죠? 예. 전체 지방자치단체가 예, 어떤 식이든 지역화폐를 만들어서 돈을 뿌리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면 지방정부의 곳간까지도 완전히 망가지고요. 자칫 잘못하면요, 지방정부가 망하는, 예, 지방정부가 망하는 그런 사례들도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지방정부는요, 지방선거를 앞두고 마구마구 뿌릴 거예요. 지방에 여러분 군수나 시장이나 구청장이나 또 좀 더 나아가서 광역자치단체의 어떤 단체장이나 모두가 하나같이요, 경제에 대한 개념보다는 권력에 대한 개념이 더 셉니다. 어떻게 하든 내가 도지사 하면 더 해야지, 내가 하면 시장 하면 더 해야지, 군수 하면 더 해야지, 구청장 하면 더 해야지, 이런 생각에 가득 찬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면요, 예, 돈 뿌리는 게 능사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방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지역화폐를 통해서 말입니다. 이게 세종시의 여민전입니다. 여민전. 여민전이라는 지역화폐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역사랑 상품권이에요. 이것은요, 돈을 뿌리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뿌리는 수단이 되느냐? 이 여민전을 사용했을 때 엄청난 혜택을 줍니다. 엄청난 혜택을. 어떤 혜택을 주느냐? 쉽게 말하면 적립금을 많이 쌓아줘요. 적립금을. 여러분, 적립금을 무려 십 퍼센트나 쌓아줍니다. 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만 쓰면, 오십만 원을 쓰면 오만 원을 적립해 준다는 이야기예요. 오만 원을. 여기에다가 이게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까지 됩니다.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까지. 이 지역화폐를 대형마트에서 쓰지 않고, 대형마트는 안 되니까요. 주소, 주유소나 커피 전문점, 식당, 학원 이런 데 다 쓰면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까지 됩니다. 그러면 이게 예상했던 것보다가 돈이 많이 들어가요. 지역화폐를 이렇게 쓰게 되면 또 행자부가 이거를 십 퍼센트를 또 지원을 해줍니다. 지원을. 지방정부는 돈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역화폐를 지금 계속 쏟아붓고 있습니다. 쏟아붓고 있어요. 쏟아붓고 있어요. 문제는 여러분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역화폐만 발행해서 끝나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역화폐로 재난지원금을 지불하고 있다는 사실들입니다. 재난지원금을 지방 단위로, 경기도도 지불했죠. 포천시인가요? 거기도 지불했죠. 이런 식으로 지방 단위로, 지방자치단체 단위로 지역화폐를 계속 뿌려요. 계속 뿌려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결국 예, 중앙정부의 곳간, 나라 곳간도 박살나고 지방정부의 곳간, 지방정부 곳간도 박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그런 지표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 지표가. 여러분, 이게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여러분 보세요. 지역화폐를 얼마나 많이 발행했는지. 여러분 이천십육 년이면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박근혜 정부 때는 천백육십팔억 원밖에 안 되던 것이 이천이십 년 현재 구조입니다. 구조. 야, 이거 몇 배가 늘은 거예요? 몇 배가? 아홉 배 늘었나요? 아홉 배? 예. 이천십육 년만 하더라도 지역화폐 발행한 지방정부가 오십삼 개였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이백이십구 개, 거의 전 지방정부가 지금 지역화폐를 다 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요. 지금 이천이십 년이 이런, 이럴진데 이천이십일 년은 어떨까요? 이천십구 년에 삼 조를 발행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구 조를 발행했습니다. 세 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더 늘어나겠지요. 이천이십이 년 초반기까지 늘어날 거예요. 유월 일일이 지방선거니까 그때까지 엄청 뿌려댈 겁니다. 저는 그래서 지방선거가 결국은요, 나라 경제를 굉장히 피폐하게 만들지 않을까. 대통령 선거에다가 지방선거까지 이러면요, 국가 부채는 점점 폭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는 겁니다. 알지 모르게 지방정부가 예, 부채를 많이 간다면 이거 감당하지 못하거든요. 지금까지 지방정부의 부채 아마 작년 말 기준으로 이십오 조가 넘을 겁니다. 이십오 조. 이십오 조가 넘어요. 지방정부. 지방정부가 다 적자거든요. 그래서 중앙정부가 교부금으로 내려주거든요. 교부금으로. 국세에서 교부금으로 내려준다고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도 부족하니까 지금 뿌리는 수단으로 지역화폐를 쓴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말입니다. 지역화폐를 이렇게 푸는데 중앙정부도 동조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도. 중앙정부도 동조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지역화폐 발행했다면 정부 보조금 지원하는 거 보세요. 이천십구 년만 하더라도 팔백팔십사억 원이었습니다. 작년에는요. 육천육백구십억 원이에요. 육천육백구십억 원. 엄청나죠? 엄청나죠? 이게 돈 뿌리는 거예요. 예. 그만큼 많이 뿌리는 게 지금 이게 몇 배가 늘어났습니까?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에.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또 늘어났어요. 작년에 배가. 올해는 말입니다. 이렇게 돈을 뿌린다는 건 결국은요. 지방선거 앞두고 지방에도 현금 살포들이 만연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지방에도. 그만큼 온 나라가 현금 살포에 권력의 굶주린 예, 이리 때만 득실득실한 것 같아요. 이리 때만. 이 국가와 민족을 생각하는 사람은 많이 줄어들고 예, 오로지 권력의 화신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그런 사람들만 너무 많아지는 것 같아서 진짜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중앙정부도 그렇고 지방정부도 그렇고 도대체 누가 있어 대한민국을, 누가 있어 대한국인을, 대한국인을 살리겠습니까? 저는 너무 답답한 게 이게 표심매수, 민심매수, 표값매수 이런 자체가 참 답답합니다. 돈 준다는데 안 받는 사람 없거든요. 돈 준다는 거 가지고 여론조사하면 백 퍼센트가 예, 오십 퍼센트 이상이죠. 여론의 과반수 이상이 나는 받겠다래요. 나는 받겠다. 나라는 적자가 나든 지방정부가 망가지든 상관없는 겁니다. 돈 준다는데 다 받는 게 일상이거든요. 때문에 지도자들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대오각성을 해야 되거든요. 지도자들이 그렇지 못하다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모두가 권력에 눈이 어두워 이리 때처럼 눈만 이글거릴, 이글거릴 뿐입니다. 그래서 참 답답합니다.